제가 순위를 한번 매겨볼게요. 야, 너가 일 등이다. 확실히 질겨요. 음. 이거 먹다 이거 먹으면 못 먹겠구나. 질겨서. 우둔살입니다. 한번 실험을 하기 위해서 스테이크감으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한 장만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건 앞다리 몸통 쪽이죠. 스테이크감으로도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게 앞다리살 몸통 쪽은 마블링이 또 굉장히 좋을 때는 얇게 썰어 갖고 구이용으로 저렴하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. 한번 오늘은 이것도 같은 두께에 한번 썰어 볼게요. 도가니살, 안살 떼시면은 이 몸통에서 여기가 또 분리가 돼요. 요, 요거는 또 따로 만약에 이제 또 분리해서 쓰시게 된다면은 홍두깨처럼 이렇게 생긴 부분, 요거를 좋죠. 스테이크감으로 쓰시면 좋습니다. 또 이렇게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 이 부위가 마블링이 굉장히 좋게 나와요. 자, 까보시죠. 자, 이렇게 네 가지 한번 실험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우둔, 이 번 앞다리, 삼 번 어, 도가니살, 사 번 보섭살입니다. 일 번 우둔, 이 번 앞다리, 삼 번 도가니, 사 번 보섭살. 우둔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앞다리살, 이 번 앞다리살, 자, 삼 번, 삼 번이 도가니살, 삼 번 도가니살, 사 번 보섭살입니다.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일 번이 우둔이고요, 이 번이 앞다리살, 삼 번이 그리고 도가니살, 그리고 사 번이 보섭살입니다. 자, 일 번 우둔부터 먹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소금에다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우둔이라서 그런지 기름이 없어서 부드러운 맛은 없는데 고기의 육향이 굉장히 강해요. 우둔은. 앞다리살.
소금에다가만. 음, 확실히 앞다리가 더 부드러워요. 한번 도가니살. 음, 이것도 괜찮네요. 거의 부드러움의 차이가 앞다리살이랑 도가니살이랑 거의 비슷해요. 마지막으로 보섭살. 지금 제가 스테이크감으로 쓸 수 있는 각 부위마다 어, 토막을 내가 갖고 왔잖아요. 어, 근데 지금 먹어보니까 우둔살이 제일 어, 질겨요. 그리고 앞다리, 어, 요 도가니살, 그리고 보섭살이 이게 먹기가 좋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번엔 스테이크 소스. 우둔살이 기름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 씹는 맛이 있어요. 막 되게 질겨갖고 못 먹겠다는 아닌데 그 씹는 맛이 있습니다. 담백한 거 좋아하시고 씹는 맛 좋아하시면 우둔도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앞다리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확실히 앞다리살 부드럽네요. 음. 도가니살. 다리살이라서 그런지 거의 맛이 이 우둔 빼고는 맛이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자, 제가 먹어보니까 우둔살은 좀 씹는 질감이 확실히 있어요. 질긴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 안 합니다. 이 부위는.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인가요? 미디움 레어인가요? 미디움인가요? 한 이 정도 익혔는데도 불구하고 어, 질깁니다. 근데 저는 괜찮아요. 씹는 걸 좋아하니까. 그리고 어, 우둔의, 우둔의 장점은 확실히 다른 부위보다 육향이 강해요. 이 앞다리살이랑 이 도가니살이랑 맛이 거의 흡사해요. 거의 뭐 차이점 모르겠어요, 저는 솔직히. 이 두 개는 거의 비슷해갖고 잘 모르겠고요. 근데 스테이크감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. 드셔도 가성비 좋게 저렴하게 맛있네요. 그리고 이 보섭살은 질기지는 않아요. 질기지는 않은데 약간 뭔가 서걱서걱한 그런 느낌? 서걱서걱 약간. 제가 순위를 한번 매겨볼게요.
앞다리살 일 번입니다. 앞다리살 일 번이에요. 앞다리살이 일 번, 그리고 요 도가니살 이 번, 이 번, 요 삼 번이랑 사 번이랑 참 애매한데요. 우돈이랑 보섭살이 애매한데 삼 번, 사 번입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앞다리살이 제일 맛있네요. 야, 너가 일 등이다. 앞다리살. 스테이크 사 드실 거면은 기왕이면 앞다리살로 드시는 게 맛있겠네요. 아니면은 요 도가니살. 또 하나 이렇게 배우네요. 그죠? 저도 이렇게 스테이크 감으로 쓸 수 있다고 알고만 있었지 이렇게 비교해 갖고 먹어본 거는 저도 처음이거든요. 제가 왜 이거를 갖고 왔냐면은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통해서 어, 직접 비교를 해 가면서 먹어보고 어떤 게 제일 맛있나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어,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나중에 뭐 기회가 되신다면은 어, 조금씩 사갖고 한번 드셔보시고 재미로 평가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앞다리가 제일 맛있습니다. 앞다리가 제일 맛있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어, 정육점에 가셔갖고 스테이크감을 어, 좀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감을 찾으실 것 같으시면요, 이 앞다리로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제일 낫네요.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온 거는 마블링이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마블링이 더 좋을 때는 지금 이 상태보다 더 부드러울 겁니다. 아마. 자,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